퍼거스님, 제일파마홀딩스 매수가 18,000원? 여기 요 자리 여기서 들어갔어? 눌림목에서 여기서 한번 팔아야 되는데요. 못 팔았네. 홀딩 하고요. 손절가는 이 자리요. 이 자리가 깨지면 안 돼요. 손절가 22,750원. 22,750원 손절가 잡고요. 이 전고점 뚫으면 매도해. 네. 앞에 이 전고점 뚫죠? 그럼 thank you하고 팔어. 알았죠? 전고점 뚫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정리. 25,500원에 재진입했다고? 30,000원에 매도하고. 일단은 손절가 그렇게 잡고 짧게 잡고 싸워요. 화이자? 백신 나오면 끝났다고 봐야지. 오늘 시간에 급등했어요? 그러면 내일 땅 치면 팔어. 알았죠? 시간에 급등했으면 내일 이 전고점 뚫죠? 그럼 매도. 이 근방에 와도 매도. 이 근방에 와도 매도고 이걸 뚫어도 매도야. 저 33,000원을 뚫어도 매도고 근처에 와도 매도. 알았죠? 상한가 내일 근처에 가면은 몇 프로나 칠려나? 한번 볼까? 26,000원에 30%면은 22,600원씩 5,200원. 그치? 뚫겠죠? 상한가 나오면 뚫겠지? 그치? 그러면 정리. 뚫으면 정리요. 뚫으면 정리. 하여튼 근처 오든지 뚫던지, 오면은 매도해. 익절하고 도망가요. 네오위즈 21,400원 들어왔어요. 네오위즈. 좋은 회사예요. 여기에 들어갔어요. 홀딩 하시고요. 21,400원이 손절가. 21,400원이 손절가고요. 들어 올리면은 일단은 한번 봅시다. 어디까지 들어올 수 있나. 26,000원에서 여기까지 들어 올려줄 수 있는지, 30,000원대까지 30,000원 이상 올려줄 수 있는지 26,000원에서 한번 체크해요. 네오위즈. 체크하고 나올지 그냥 내비둬야 될지 체크하자고요. 26,000원대에서. 자, 손절가는 내가 들어간 가격 21,400원 블랙님. 네.